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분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 두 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분과 함께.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분과 함께. 예. 창세기 오 장은 아담의 자손들에 대한 족보의 이야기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나오지만 오늘 말씀의 가장 핵심은 에녹입니다. 그 에녹은 셋의 후손으로서 야렛의 아들입니다. 그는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삼백육십오 세의 삶을 끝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어요. 본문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셔서 더 이상 세상에 있지 않다. 그렇게 말합니다. 모든 인간은 결국 태어나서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죽는 이야기가 계속 반복이 되는데, 에녹은 죽음을 극복하고 영원히 사는 삶을 하나님께서 이 에녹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 에녹은, 그 아버지는 야렛이라고 말합니다. 앞부분에 나오는 건데요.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고 팔백 년 동안 지내다가 구백육십이 세에 살았어요. 그러니까 에녹보다 야렛이 오래 살았을까요? 적게 살았을까요? 아버지가 아들보다? <laughs> 무슨 말씀이지? 야렛, 이 야렛의 아들이 지금 에녹이에요. 에녹은 삼백육십오 살에 살아, 오 살을 살았고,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고 팔백 년을 지내다가 살았어요. 그러면 누가 먼저, 누가 더 살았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더 오래 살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녹은 구약시대 당시에 이 창세기 오 장에 나온 나이로 보면 오래 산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인가요? 제일 오래 산 그 아들이 구백 대의 나이에 살았고 아버지도 구백 대에 살았는데 아들은 삼분의 일밖에 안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찍 세상을 떠난 것이죠. 왜 이렇게 일찍 하나님이 부르셨을지, 그리고 아버지의 입장에서 아들이 먼저 가니까 이 아래서 이, 이 에녹은 그렇게 좋은 존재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녹에 대하여 유다서에서는 그는 예언을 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에녹은 예언을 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 그 에녹에 대해서 여러분 성경 보시면 믿음으로 에녹은 어떻게 하죠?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는 거예요. 어디로? 하늘로 옮겨졌겠죠. 그가 옮겨지기 전, 하나님께로 부름받기 전에 그는 어때요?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사람들이 알고 있은 거예요. 아, 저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어. 이것을 증인들이 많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에녹에 대해서 성경은 뭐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것을 에녹은 삶으로 보여줬어요. 그리고 믿음은, 에녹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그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었던 믿음이 에녹의 삶을 통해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내용이 아니죠. 에녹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했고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얻는 그러한 존재였고, 특별히 이 땅에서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습니다. 육신을 이 땅에 장세 지내, 장사 지낼 필요가 없는 엘리야와 함께 하나님께로 올라간 존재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 장에는 아담의 후손들에 대한 많은 어, 기록들이 있고요. 육 장은 뭐예요? 노아의 홍수의 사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에녹 시대에 걸친 주변의 상황에서의 인간의 삶이 최고조로 아주 악하고 포악하고 강팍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물로 심판할 정도로 내가 너희들을 창조한 것을 후회하고 한탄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즈음에 에녹은 살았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그 즈음에 특별히 노아는 어때요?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에요. 아무리 죄악이 관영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노아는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막 살고 자신의 정욕대로 산다 할지라도 그러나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녹 하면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하나님과 같이 걸어갔다는 거예요. 주님과 더불어. 그리고 intimacy라는 건 친밀하게 그냥 걸어간 게 아니에요. 보시면 아주 그냥 묵뚝뚝하게 걸어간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과 손잡고 그 걸음을 걸어갔다는 거예요. 두 사람 이상이 길을 같이 가고 같이 가는 그 사람을 동행한다. 동반자, 그렇게 해도 되겠고요. 일정한 곳으로 길을 같이 가거나 오는 사람, 그것이 동행입니다. 현대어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와 함께 걸어간 존재가 바로 에녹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길을 같이 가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길을 같이 가는 사람이면 방향이 같아야 되겠죠. 가고 있는데 다른 쪽으로 가자고 하면 같이 갈 수 없고 동행할 수가 없습니다. 이어령 선생은 이 동행이라는 말을 접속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플러그에 접속했다, 은혜로 나아가는 삶에 접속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쥐를 못 잡은 이야기를 하니까 굉장히 통쾌하시고 막 그렇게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제가 손해볼 이야기를 하지는 않겠죠. 아, 한 목사가 못 잡았네. 그러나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쥐를 잡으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제가 정말 간이 콩알만할 정도로 쥐를 놓친 거예요. 어떻게 했겠어요, 제가? 끝까지 추격했습니다. 끝까지. <laughs> 끝까지 추격했는데 어디로 추격, 얘가 쥐가 그 계단, 계단 보면 이제 계단 이제 층계에 이 층 집이었는데 층계에 보면 이 공간이 있잖아요. 거기에 음식물을 놨는데 이 쥐가 그걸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성급히 가서 그 광을 막 뒤지고 막 했어요. 쥐를 잡았을까요? 못 잡았을까요? 못 잡았습니다. 쥐는 못 잡았지만 제가 쥐의 새끼들을 발견한 거예요. 여섯 마리 정도. 요만한 쥐 새끼들을 여섯 마리를 제가 일거에 여섯 마리를 잡은 거예요. 이거 어떻게 여러분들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애완동물로 키우실래요? 미, 안타까워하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나만 나쁜 사람 되죠. 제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위기와 어려움에서 정면 돌파하는 건 중요한 거예요. 지난주에 정면 돌파는 중요하지만 쥐가 지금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막 도망간 거예요. 본능을 쫓아서 충동적으로 도망을 갔는데 자기가 제일 익숙하고 자기가 제일 잘 다녔던 그곳으로 간 거야. 다른 말로 말하면 자기의 새끼가 있는 근처에서 놀다가 모르고 살짝 갔는데 저는 이렇게 막 눅눅한 습한 곳을 찾다 보니까 그 쥐를 그렇게 발견한 것입니다. 정면 돌파, 우리에게 중요하죠. 정면 돌파도 중요한데 문제는 방향이 중요한 거예요. 어디를 향해 누구와 함께 어떤 일을 하고 있고 하고 행하고 있느냐? 에녹이 누구와 함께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가고 있느냐? 그것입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방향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힘, 의지, 능력, 내 힘만 의지한다고 골프에서 드라이브를 막 빵빵 때려요. 잘 맞고 잘 가면 좋겠죠. 근데 그 간 만큼 다른 쪽으로 갈 때가 많아요. 그런데 구력이 오래된 나이 드신 분들은 또박또박 또박 그렇게 골프를 칩니다. 누가 더 점수가 좋을까요? 방향이 정확하고 조금 거리가 안 나도 또박또박 또박 그 목표를 향해 가는 사람이 골프를 잘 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에녹은 누구와 동행했느냐? 하나님과 동행했고요. 누구의 뜻을 받들었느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계속 친밀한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해서 그 방향으로 정면 돌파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경복교회 교우들이 방향이 좋아야 돼요. 내 의도, 내 목적, 내 꿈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면 이건 너무나 좋은 찬스입니다. 그 에녹, 에녹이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이 누구예요? 육십오 세에 낳은 므두셀라입니다. 므두셀라. 이 므두셀라의 이름은 창을 던지는 사람 혹은 보낸다 그러한 뜻도 있지만 어느 학자들은 그가 죽을 때에 그것을 보내리라, 므두셀라가 죽었을 때에 그것을 보내리라 그러한 뜻도 있습니다. 므두셀라가 죽었을 때 그것을 보내리라라고 하는 말은 므두셀라, 므두셀라가 죽었을 때 홍수의 심판을 내리겠다 하는 뜻이 있습니다. 홍수는 므두셀라가 죽던 해에 시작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뻐하는 자식을 낳고 기뻐했지만 그 자식의 이름에 대해서 장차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을 에녹은 영적으로 깨달았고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그 영감을 받았는지, 그러니까 예언 활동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장차 어떤 일이 있어, 있을 것을 그 아들을 통해서, 그 이름을 통해서 이 에녹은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있는데 곧 내 인생의 마지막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몸과 마음가짐이 어떠하시겠습니까? 흐트러질 수 없습니다. 어떤 일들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상처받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 멸망할 가치에 마음을 둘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거기에 더 집중한 것이 에녹의 삶이었고, 에녹은 하나님께 더 초점을 맞추고 보조를 맞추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텔레비전에 김정은 북한의 절대 권력자가 당 간부들과 어느 곳을 시찰하는, 참 그 사람들 그냥 열심히 받아 적지 않습니까? <laughs> 열심히 받아 적잖아요. 근데 김정은 국방위원장이 막 가는데 아버지뻘 되는 어느 당 간부가 모르고 이 김정은 위원장보다 앞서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 이 사람이? 이렇게 보니까 김정은 위원장보다 자기가 더 앞에 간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화들짝 놀라가지고 뒤로 간 거예요. 여러분 혹시 보셨나요? 보신 분이 별로 없으시네요. 저는 봤어요. 야, 아버지 뻘 되는 사람이 그 북한의 이 독재 권력자 앞에서 벌벌벌 떠는 거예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권리와 권위와 능력 앞에서 김정은 위원장 보고 딱 주머니 손 딱 놓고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아버지 뻘 되시는 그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게 좋다라는 말이 아니라 동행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앞서가시고 우리가 그 뒤를 따라가야지, 내가 앞서가면서 하나님이 나의 생각과 뜻에 맞춰 주십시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에 불평과 원망이 있으면 동행의 의미를 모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길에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살고, 살고 있다면 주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구하는 것이 다 이루어짐을 믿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면 여러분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송명희라고 하는 뇌성마비 중증 장애인을 여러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휠체어에서 나는 힘이 없다. 누군가 뒤에서 밀어줘야 나는 움직이고 누군가 동행해야 하는 나는 약한 존재다. 그러나 휠체어에서 보는 주님은 언제나 나와 동행하신다. 나의 오른손을 잡아주시고 내가 약할수록, 하나님은 말하기를 네가 약할수록 나는 더 너의 가까이에서 너와 함께 하겠다 하는 것을 송명희 시인은 경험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나 한계의 상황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약할 때 주님이 강함 되시는 그러한 은총을 우리가 많이 경험합니다. 약할 때 나의 약함 때문에 주님의 부요하심을 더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에녹은 그의 걸음걸음을 하나님과 보조를 맞췄고, 그것도 한두 해가 아니라 에녹을 낳은 이후에 삼백 년 동안 주님과 보조를 맞추고 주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묵상하고 그의 뒤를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위기가 어디에 있을까?
우리의 신앙에 기준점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기준점이에요. 내 마음이 상하고 내 감정이 상하면 죄송한 마-, 말씀이지만 하나님도 없고 이성적 판단을 내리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기준점이 내가 될 때, 기준점이 내 욕심이 되고 내 자존심이 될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생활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는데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내가 높임을 받고 내 생각과 뜻이 드러나지 않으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가 인도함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정말 주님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다스리고 인도하지 않는 한 사실 우리가 서로 하는 건 덕담 수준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무엇이 문제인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무 앞서가고 있다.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되겠죠. 기다려 주셔야 되겠어요. 너무 뒤에 있는 분들 그 자리에만 있지 말고 좀 앞에 간 사람들을 좀 쫓아가셔야 되겠죠. 교우들 가운데 제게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서두르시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말하시고요. 목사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잘 될 겁니다. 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왜냐하면 진심이기 때문에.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고 있는 길을 좀 둘러보게 되고요. 또 기다리지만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큰 기쁨이 있는 행복한 교회 생활 되기를 저도 기도하고 여러분도 기도합니다. 사마리아 성의 사도행전 팔 장에 나타난 큰 기쁨은 시련과 어려움 속에서 기쁨이 얻어진 거고, 에녹도 노아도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밀 안에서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너무 머리로나 너무 이성으로나 또 너무 감정에 치우쳐서 너무 전통에 매여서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잘할 수 없습니다. 빌립 집사가 병든 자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했고 악한 영에 사로잡힌 자에게 대하여 악령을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이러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슬림들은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해요.
그리고 그것이 나라 안에서 기도 안 할 수밖에 없도록 막 사이렌도 울리고 난리가 납니다. 근데 그들은 항상 외국에 있는 사람들은 요새는 핸드폰이 쉬우니까 나침반을 딱 보고 다섯 번 기도해요. 다섯 번. 어디를 향해 기도하느냐? 메카를 향해서 기도하겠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기도하지요. 하나님의 뜻 안에 이 일들이 진행되기를 바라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너의 의만 드러나기를 바란다고 하는 것은 사탄의 역할과 진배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남겨진 피할 수 없는 마지막의 문제는 죽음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죽음의 문제뿐이 아니라 죽은 다음에 내 존재가 남겨져 있잖아요. 이 육신이. 전 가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정말 정말 바람처럼 그냥 이슬처럼 샥 왔다가 가사처럼 사라졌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바람처럼 사라질 수 없잖아요. 내 목숨이 끝나도 누군가에게 이 몸을 장례를 의탁해야 되잖아요. 누군가 장례를 치러주고 땅에 묻든지 화장을 하든지 뭔가 남겨진 존재 아닙니까? 그런데 에녹은 하나님이 상 주실 이심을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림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동행한다고 엘리, 엘리야나 에녹처럼 공중에 들림받는다? 그런 말은 아니지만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에녹도 힘들었고 우리도 힘들지만 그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이 그를 책임져 주신 것처럼 우리의 호흡과 생명이 있는 그동안 우리가 믿음으로 선한 삶을 살면 믿음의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의 육신은 장사가 치러질 것입니다. 문제는 내 인생의 장례식 때 그 사람은 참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야. 그 사람은 정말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이야. 자기의 자존심과 감정과 의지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애쓰고 자기가 낮아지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내가 죽고 예수로 생명의 성령의 법에 인도함을 받은 사람이었어. 이렇게 여러분 인정받을 수 있다면 그 사람 인정받고 아름답게 산 사람 아닐까요?
지난주에 제가 구상의 시를 소개했습니다. 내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새해를 새해로 맞을 수 없다. 내가 새로워져서 인사를 할 때 이웃도 나의 모습을 보고 달라지는 거예요. 세상도 달라지고 모든 것도 달라집니다. 저는 지난주 설교하고 마음이 많이 무거웠습니다. 너도 <laughs> 새로워지지 않으면서 왜 교우들에게 이렇게 힘들게 이야기했느냐, 그런, 그런 자책감이 사실 들었습니다. 너도 새로워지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이 어떻다 저떻다 말할 수 있어? 아직도 네가 네 뜻대로, 목표대로, 방향대로 하려고 하고 있니? 그런 부끄러운 마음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새해를, 이천이십 년을 어떻게 보내야 할까? 하나님과의 친밀함, 주님과의 깊은 교제와 만남, 세상에 알 수 없고 줄 수 없는 이 기쁨의 감격적인 신앙생활, 그것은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정말 이천이십 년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사람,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우리 신앙의 열쇠예요. 우리 경복교회의 열쇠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아, 내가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존재가 되어야 되겠다, 이러한 마음으로 모여지고 이러한 마음으로 신도회와 구역회가 모여진다고 한다면 이건 아름다운 전무후무한 그러한 하나님의 기쁨을 줄 수 있는 해일 것입니다. 저는 기도 제목을 연초에 여러분한테 내라고 하셨고, 또 혹시 안 낸 분이 계시면 하여튼 저는 부족하지만 기도하려고 해요. 그래서 올해에 기도문을 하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어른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쿨한 어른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여러분, 쿨이라는 거 아시죠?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쿨한 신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 쿨쿨한 게 아니라 쿨한. <laughs> 발음이 중요해요. 우리 악센트가 중요해요. 하나님, 내가 쿨하게. 아멘인가요, 여러분? 교회에 왔어요, 여러분. 은혜 받고 기쁨을 나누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고 높이는 그것이 쿨한 것이지, 내 어떤 생각과 중심적으로 가면 쿨해질 수가 없습니다.
찬송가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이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으면 어떻게 해요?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함께 가면 우리 안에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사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어떻게 해요? 주와 같이 걷겠네. 후렴 부분 우리 노래해 보십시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천이십 년 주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다 버겁습니다. 그 가운데 에녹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노아도 빌립도 그 위기와 황폐함 속에서도 믿음으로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감동 주심 따라 나아갔을 때에 그가 죽음을 보지 않고 우리에게 귀한 은혜와 영생의 삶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이 은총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시고 특별히 올 한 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말씀과 더 가까워지고 성도와 더 가까워져서 우리 교회 안에 큰 기쁨이 있고 만족함과 행복의 소리가 이 경복동산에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울려 퍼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